그려주시고 또 여러분이 어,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또 여러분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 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보여지는 시각적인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찬양에 몰입될 때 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될 때 하나님은 순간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속에서 가끔 내 안에 정돈되지 않은 내 모습을 보여주실 때도 있고 또 내 삶에 정리해야 될 것을 또 주님께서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살아있는 예배고 또 성령께서 오늘 이전에 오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내 삶에 어떤 조정이 필요하고 또 내 삶의 시간과 또 여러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어떻게 설정돼야 될 필요가 있는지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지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릴 때 기계적으로 종교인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는 사실은 성령 하나님께서 먼저 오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사용하셔서 듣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또 내 능력과 내게 주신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아, 그렇게 아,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아, 지혜롭게 활용할 때 지금보다 훨씬 이후가 달라질 수 있고 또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놀라운 도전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적인 은사를 주시고 또 하나님이 남들과 다른 마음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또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성품과 성격도 주시고 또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른 사람이 경험하지 못한 독특한 여러분 개인의 경험을 하나님이 주셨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떤 부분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 꼼꼼히 살펴보아야 되고 또 때로는 우리가 살펴볼 지혜가 없을 때 성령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은사를 통해서 내게 주신 삶의 시간의 여백을 통해서 심지어 내게 부어주시는 이 마음이 하나님께서 무엇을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또 어떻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우리는 늘 살펴보고 또 그 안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또 무엇이 중요하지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천국이 지금의 삶을 덜 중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하게 만든다. 한번 따라할까요? 천국이 지금의 삶을 덜 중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하게 만든다. 많은 분이 그러잖아요. 아, 천국 가면 끝나는 거라고. 죽으면 끝나는 것이지. 그리고 오늘 현재의 삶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지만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천국이 지금의 순간을 더 중요하게 만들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삶에 훨씬 더 몰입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와 능력이 있다. 어떻게 우리가 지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